이거 사가지고 가자고?
아, 뭐든?
그래?
완전 웃긴데? 나 걸어가는 거 처음이야. 재밌네.
컵라면 갖고 오길 잘했네. 방금 나오긴 했는데.
짠. 맛있는데?
먹고 크네.
어, 그러게. 맛있다.
백반 크네. 맛있어? 한번 먹어봐야지. 너무.
문을 근데 어떻게 열어? 나
왜 우리 얘기는 왜 안 걸어? 저 얘기를 걷는데. 조금씩 방송에
뭐야?
어쩔 수 없는 게.
무서운데? 엄매. 아, 건너는 게 있긴 했네. 정말 몰랐네.
그래.
그랜드 플라자.
여기 운전 못 하겠는데?
어, 발 조심, 발.
손 들어가지고.
물.
어? 이거 어, 못 보던 강아지다.
익스프레스 뱅크. 저기 마트인가 보다. 물어볼까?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여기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면 이 층이야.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물어봐.
백화점에서 한잔하고 아침밥 먹으러 가는 길. 서울집. 징이요, 집이요. 완전 추움.
어, 스트리트 푸드 저기 가봐야겠다. 어, 이거 한번 먹어볼 만할 것 같은데?
부대찌개. 그 위에도 부대찌개가 써있는 거네. 근데 재료 구성이 계란, 삶은 계란에 동파육에 구운 소시지네.
그러네. 새로운 맛일 것 같긴 하다.
<laughs> 맛있긴 하겠다. 동파육에 구운 소시지 넣었으면. 어묵도 있어.
테이크아웃도 돼.
어? 나 과일 먹고 싶은데? 꽃감? 꽃감을 왜 사?
이거
뭐야? 사천 원, 뭐 어떻게 사천 원이란 얘기지?
한 개 사천 원 아닐까? 몽고가 원래 과일값 좀 비싸다고 그랬어.
그래? 얜 석류네?
비싸고 맛없다고.
포도고?
김도 파네. 어? 녹차즙 판다. 보성 녹차즙.
그러네. 난 과일 먹고 싶은데? 얜 무네. Radish. 그죠? 저기 소세지 판다.
잠깐만. 이건 토마토, 이거 햄 가지고 들어가도 되나?
안 된대. 우리가 그냥 여기서 먹고 가야지.
먹기엔 너무 큰데?
빵 사나 조금씩 먹어. 작은 거 이런 거 있잖아. 술안주라든가. 어차피 먹을 거. 응, 사.
이거하고 빵 사볼까?
응. 여기가 치즈인갑다.
너 과일 봐봐, 사과 있네.
그래? 치즈.
도시락이 있는데?
참치 아니야? 참, <gasps> 잠깐만. 생선 비늘인데? 껍질?
사볼까?
아니. <laughs> 나 그 사람한테 고맙다니까? 그러지 말자.
어떤 치즈 먹어?
근데 뭐 봐도 잘 모르니까 고다래. 얘는 고다 치즈래. 천삼백이면 얼마래?
오천, 아니면 오백이십 원인데?
엄청 싸네.
몽고 우유는 싸네.
얘는 냉동식품이고 고기.
와, 막창 맛있겠다.
그니까.
오,
양고기인가 보다.
램인가 진짜? 몰라. 근데 그런 거 같긴 하다. 소랑 돼지에서 이런 거 본 적이 없어.
응. 어, 한 덩어리 사서 더 먹어볼까?
어? 램, 램, 음메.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저쪽? 그러게. 이 마트, 이 마트를 다시 찾아낼 수 있다면?
너무 일찍 와서 그래. 왜 못하더니?
보드카 있네. 아, 이거 그거잖아. 에덴? 그 영상에서 여자들 먹은 거.
제일 맛있다고 그런 거야?
음, 그건 기억 안 나. 그렇긴 하네. 근데 어차피 하나밖에 못 먹지 않겠어?
하나밖에 못 먹지. 이거 한번 사볼까?
칭기스, 그래?
가장 지역성이 센데?
팔, 뭐 하나만 타 먹어. 속 배려. 그러든가 상관은 없는데 속 배려. 그래?
두 개 사, 그러면. 두 군데는 나눠 갖고 가자.
그래.
어, 어, 줘.
하나 조금 내 가방에 넣고 봉지 하나 달라 그러지 뭐.
응. 너,
많이 샀어. 무거운 게 맞아.
야, 이건 집에 사가고 싶다.
뭔데? 아, 걸레빨이?
응, 괜찮다, 그지?
눈 내려.
눈 내리는데 담배 한 대 피는.
치즈랑 치즈, 몽골 카이막, 소세지, 몽골 우유, 립톤, 어제 커피, 물.
치즈를 살 필요가 없었을 정도로 치즈 맛이 좋아.
아, 진짜?
음.
먹어볼래. 음.
묘한 향신료도 들어있고,
응, 응.
그지?
카레 맛 같은 것도 난다.
음. 뭔가 특이한 향신료도 있고, 맛있네, 치즈.
음, 음, 음. 맛있어.
이것 좀 한 몇 개 사놨으면 좋겠다.
안 돼, 근데.
한번 공부해봐야지. 햄 사가도 되는지.
안 된다니까. 우리 오는 길에 봤잖아.
햄 안 된다고?
육류 가공품 다 안 된다고. 육포 이런 것도 안 된다고. 치즈 냄새 나는데? 맡아봐. 그냥 치즈 냄새. 어, 상이 너무 불안하다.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그니까, 아, 근데 너무 많이 잘랐는데? <laughs> 너무 많이 잘랐는데? 왜 알까?
오븐에다 살짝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좀 더 줄까?
아니, 괜찮은데.
이렇게 해서 몇 개랑 치즈 올려서,
응. 나 이렇게 이걸 발라도 돼?
음. 리포크가 있는데도 뭘로 발라도 돼.
미안.
맛있어. 그냥 보드카 맛. 그 소주의 센 맛 아니야?
보드카보다 약해. 괜찮은데?
어, 생각보다. 약간 고량주 향 나도?
음, 그 정도.
한 입 먹어. 이렇게 줄게. 이렇게 먹어봐. 바른 거야. 응. 뭔가 새큼한 치즈 맛이 나.
음, 싸서 좋다.
응. 뭔지 모르겠는데.
한국에선 이거, 이거, 이렇게 사면 삼, 이만 원이지.
응.
이거 빼도 이만 원이지.
이거 치즈 맞지?
자, 이거 먹어봐. 대표 이거.
치즈 쏙 빼고 줬네.
징기스, 역시. 옛날에는 술이 국경 넘기 어려웠어.
그래?
음, 그래서 박람회에 진열했던 술을 도로 갖고 가는 게 너무 힘들어.
음.
그래서 가이드들한테 막 나눠줘서 우리 양주 마지막 날에 박스를 이렇게 놓고 이런 햄 같은 것도 막 다 나눠줘.
음.
치즈 햄, 말린 말린 참치 뭐 이런 거
음. 음.
먹어봐.
잔이 귀엽다.
옛날 저 요번에 나왔던 그 호주 삼촌 몇 도요? 안 보여.
근데 몽골어로 써있으니까 우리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
중앙아시아 빵은 확실히 밀도가 되게 높다.
떡볶이. 음. 음.
큰아빠는 빵이나 사다 줘야겠다.
음.
딱 이렇게 해서 게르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러게 요만큼씩 챙겨갈까?
음,
맛있겠네.
그치, 게르에서 먹으면 맛있겠지. 음.
난닝구 입고 밥 먹고 난 목폴라 입고도 추워하고. 음. <laughs> 아, 약간 김밥처럼
이렇게 라면, 어, 라면 국물에 빵 말아 먹어볼까?
빵 촉촉해서 맛있을 수도 있지. 이글램. 치즈가 녹네 다. 녹아서 빠지네.
국물 맛있으라고 하는 거야.
잔 귀엽다.
가져가? 왜?
원액은 너무 쓰네. 증류주 영어로 뭔지 알아?
스팀.
스피릿이야. 스피릿이야, 스피릿.
왜?
영혼까지 끌어냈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스피릿이야, 증류주.
스팀, 스팀 뭐 이런 게 아니라?
스피릿. 스피릿이래. 어, 진짜 스피릿이다.
진짜 뚱뚱한 맛으로 한번 먹어보고.
오, 진짜 뚱뚱해 보여.
음.
<laughs> 우리 집에서 본 음식 중 제일 뚱뚱해. 아빠 손으로 만든 것 중 제일 뚱뚱해 보여. 입에 묻히고 먹는 것까지 그래.
맛있다. 음, 맛있다.
근데 햄을 어떻게 넣는 거야? 치즈를 어떻게 넣는 거야?
어, 왜 껍데기째 먹었어? 껍데기가 있는데. <laughs> 왜?
<laughs> 근데 못 시켰으면은 뭐야? 못 씹었으면 뱉었겠지. <laughs> 끼케야 창자 이런 거겠지 뭐 괜찮아. 몽골 울는데 얼마나 차가 빠개진 건지 진짜 어이가 없네. 뭔 일이야? 이분 아까 우리 옆에 계시던 분인데? 이렇게 부딪혔다는 거야? 뭐가 부딪힌 거야? 음, 오백주 뭔가 많네.
얼마야? 이천 원이네?
어, 싸네.
맥주 먹을래?
그래?
지역색 강한 맥주를 찾아봐.
저 이거, 이거.
아까 무거워서 안 샀지?
어, 천육백 원이다.
그거 사.
얘는 뭘까?
칠 점 이 도 높네?
먹어볼까? 뭔지 모르지만. 어차피 아는 게 어딨어. 다 모르는 거지.
아우, 시원해.
아빠가 내 아빠가 맞는가 싶다. <laughs> 어쩜 이리 체질이 달라.
일 년 내내 이 날씨면 진짜 좋겠다.
일 년 내내 이 날씨면 난 너무 춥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돌아서 멀리 온 거야. 가까워.
그렇네.
저 건물까지 가서 벽 타고 가다가 들어.
와, 이렇게 길을 막고 저기서 저걸 돌린다고 저러고 있다고?
어메이징 몽골. 그러네, 여기 아까 우리 왔던 길이네. 응, 달라.
네.
예. 밥. 반찬? 허르헉. 아마도 허르헉. 이거 빼고 찍어줄게. 맛있겠.
음.
어, 땡겨.
감자. 어,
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 괜찮아.
아빠도 괜찮다고 생각했어.
근데 주는 사람 그런 생각 잘 안 하지 않아? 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응. 근데 뭔가
음, 맛있네.
당근도 뭔가 익숙한 맛이야.
연한 갈비찜 맛인데?
어. 음.
이거 별, 이거 별 필요 없을 것 같아.
감자 맛있다. 내려놔줘.
이거 먹어 먹어, 이거.
뭔데?
짭짤한데?
얘도 약간 향신료 그런 건가?
음, 아니, 향신,
어, 엄청 부드러워.
음, 칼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이거 밥이랑 같이 먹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고생한 보람이 있어. 맛있어.
그러니까 이런 데 와서 맛있게 사주는 아빠한텐 감사 안 하고 호스트한테만 감사하고.
아직까지는 내 카드로 다 긁은 거거든. 내 카드랑 연결돼 있어서. 한국 가서 받기 전까지는 다 내 카드거든. 음, 맛있어, 진짜. 음,
칼로 잘라야 돼.
돌이네, 이거. 돌도 같이 주네.
어, 근데 껍질은 안 잘리는데?
그래? 그럼 껍질 부분만 먹어야 돼.
아, 뒤로 잘리니까 잘린다. 껍질 위에다 놓고 자르면 안 잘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자를래. 밥도 뭔가 특이하다.
양 맛있는데?
음, 맛있어. 캬. 음, 양 껍질도 맛있어.
음.